확정급여형. 우리가 디비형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디비형이다. 얘는 우리가 회사 소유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편하세요. 회사 소유다. 우리 회사에, 우리 회사의 커다란 계좌 안에 각 직원들의 계좌가 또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가 되셨나요? 그래서 퇴사를 하게 되면 우리 회사 전체 계좌에서 돈을 빼서 주면 돼요. 그리고 차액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죠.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일 년 차에 넣었던 돈하고 십 년 차에 넣었던 돈이 틀리니까 퇴직금 정산을 하고 나면 금액의 차이가 발생하는 게 생겨요. 그럼 회사는 그걸 추가로 돈을 납입을 해줘야지 돼요. 무슨 말인지가 되셨나요? 그래서 아 나중에 아 지금은 아닌데 우리가 법인조정 가면 법인조정에 가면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이 정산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지급한 돈하고 지급해야 할 금액하고 비용 잡아져 있는 거하고 금액의 차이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차이를 조정하는 게 또 있고요. 확정급여형은 그래서 첫 번째 납입했을 때 매월 납입을 하게 되면 회사 입장에서는 대변에 돈이 나가겠죠. 맞나요? 돈이 나가게 되고 차변에 얘를 뭐라고 해요?
퇴직금 충당부채.
퇴직 연금 운용 자산이라고 해요. 자, 일단 회사의 자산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회사의 자산으로. 아시겠죠? 회사의 자산으로 처리를 하게 되고 어, 퇴직연금 운용자산에서 거래처 반드시 걸어주셔야 합니다. 거래처가 금융회사가 되겠죠. 금융회사. 그러니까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삼성생명에다 갖다 가입을 해놨으니까 삼성생명이 거래처가 돼요. 무슨 말인지가 되시나요? 그래서 매월 납부를 해요. 그러면 일 년 열두 번 이거 납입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일 년 동안 비용 처리를 한 게 없죠. 그쵸? 우리가 결산일 날이 되면 우리가 퇴직급여라고 하는 게 먼 훗날 언젠가 지급할 거지만 올해 일을 했기 때문에 발생을 한 거죠. 퇴직금이라고 하는 게. 발생주의 원칙에 따라서 올해의 일한 부분에서 발생한 퇴직급여는 회사의 단기의 비용으로 처리하고 먼 훗날 언젠가 지급해줘야 되니까 비유동 부채로 잡아놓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가 되셨나요? 그래서 결산일이 되면 결산일이 되면 결산일이 되면 어떻게 해야지 되죠? 우리가 퇴직급여 올해 게 얼마인지 잡아놔야죠. 그쵸? 그래서 올해 전 사원이 퇴직한다면 필요한 퇴직금이 얼마인지 계산하고 전년도에 남아있는 잔액에서 차감하고 나면 나머지 차액이라는 금액이 나와요. 매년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전년도까지 우리가 퇴직급여 충당부채 얼마 잡아놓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올해 한 해가 더 지났으니까 올해까지 포함하게 되면 총 얼마를 지급해야 된다라고 하는 추가 설정해야 되는 금액이 나와요. 그 나오면 우리는 차변에 뭐라 그래요? 퇴직급여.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 부채라고 설정을 하게 됩니다. 결국 어, 여기에 있는 이 금액하고 여기 있는 이 금액이 서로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나요? 왜냐하면 이건 매월 실질적으로 납부한 금액이고 이것은 지금까지의 연수를 토탈해서 다시 계산한 금액이고 그래서 금액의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퇴사를 하게 되면 퇴사를 하게 되면 우리는 실질적으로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다 잡아놨죠. 매년마다 설정해서. 그러면 나중에 퇴사를 하게 되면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이제 갚게 돼요. 뭘로 갚아요?
저거 퇴직연금 운용자산.
그렇죠. 우리는 이 돈을 미리 퇴직연금 운용자산에다 집어넣어놨죠. 그렇죠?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에서 돈이 지급이 되면 돼요. 돈이 지급이 되면 되고 제가 차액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랬죠. 차액이 발생하면 원천징수하고 돈을 지불을 해줘야 되니까 퇴직금에 대한 뭐가 나와요? 예수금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 추가로 돈이 더 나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런데 지금까지 여기까지 나와 있던 문제는 없고 요만큼까지 나와 있던 문제는 많아요. 그러니까 확정급여형에 가입되어 있는데 A사원이 퇴사하였습니다. 어, 퇴직금 전액 연금계좌에서 지급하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퇴직금 전액 연금계좌에서 지급한 회사는 충당부채가 없어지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없어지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제가 외운 방법대로 제가 외운 방법대로 저는 그냥 급여가 한 번 나온다. 뭐라고요? 급여가 한 번 나온다고요. 급여. 그래서 확정기여형이라는 제목에는 급여가 없어요.
그래서 퇴직급여로 처리하시면 되고, 얘는 확정급여형, 그래서 급여가 나와요 이미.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고 처리하시면 돼요. 그냥 어째 됐든 어, 머리를 짱구로 굴려서 외워야 하니까 틀리지 않게 하려면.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가르치려고 그러면 저도 막 머릿속에 헷갈려요. 이게 급여형인가, 이 저도 자꾸 외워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놓으시면 나중에 또 헷갈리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급여는 몇 번만 나와야 된다고요? 한 번 무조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확정 기여형이면 어, 급여가 없으니까 퇴직급여. 확정 급여형이면 급여가 이미 나왔으니까 퇴직급여 절대 쓰면 안 된다. 딴 생각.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자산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퇴직급여에 대한 처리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